네, 오늘은 현대무벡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야, 현대무벡스 지금 미친 듯이 또 슈팅 팡팡 치면서 오고 있는데, 지금 특히나 이 신고가 근처 다 왔거든요. 요거 반응 좀 체크하고 추가적으로 대응 어떻게 해야 되고 목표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 한번 좀 볼게요. 우선 근데 좀 기대는 해볼 만하다. 1차적으로 먼저 설명드리고 갈 거는, 이게 그냥 이 재료만 가지고 올라가는 모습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재무 상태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매출액은 점진적으로 계속 증가하는 추이들 보여주고 있고, 영업이익도 흑자가 계속 잘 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유보율도 충분하고요. 그래서 이게 보통 뭐 아무리 여러분들이 그래 뭐 재료만 가지고도 올리는 거 당연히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뭐 이거 특히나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이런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냥 기대감만 가지고 올리는 것들 가능하다고요. 그거. 근데 진짜 우상향 곡선 있죠. 진짜 우상향 곡선인데 장기 우상향, 오랫동안 살아남고 꾸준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은 재무가 결국 받쳐줘야 됩니다. 제가 이 예시를 많이 들어드리거든요. 2016년이었나요? 17년이었나요? 이 우리 제약바이오 붐 시절이 있었어요. 뭐 21년도에 코로나 터지고 나서도 제약바이오가 미친 듯이 갔던 경우도 있지만, 그 전에 먼저 선제적으로 조금 더 제약바이오 붐이 있었던 시절이 2016년, 17년 그쯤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거의 양대 산맥급으로 사람들이 많이 찾았던 게 이 셀트리온이었거든요. 이 2015, 16, 17 뭐 이때 미친 듯이 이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요런 시절이 하나가 있었고, 이때 당시에 같이 부상하면서 얘기가 나왔던 게 신라젠이 있어요. 신라젠. 신라젠도 이때 당시 2016년도죠. 이때 당시에 미친 듯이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결국 왜 신라젠은 이렇게 됐고 이 셀트리온은 이렇게 됐느냐. 셀트리온은 아직도 이 윗구간에서 놀고 있죠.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 재무가 다르거든. 셀트리온은 결국 재무가 뒷받침해주기 때문에 이게 단순 기대감만 가지고 올라간 건 아니다. 실질적으로 영업이익으로 어느 정도 매출도 나오고, 이 매출액도 나오고 영업이익으로도 어느 정도 보여주는 것들이 있었고, 신라젠은 그냥 만년 적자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이가 결국엔 장기 우상향을 만드냐 안 만드냐, 이제 이거를 보여주는데, 현대무벡스도 지금 보면은 결국에는 재무가 뒷받침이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신고가 돌파라든가 이런 것들은 재무가 뒷받침되는 상황에서 재료가 얹어졌을 때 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로 봤었을 때 저는 충분히 이 신고가 가능성들도 있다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게 지금일 수도 있고 아직 재료 파급력이 약해가지고 한 번 더 눌렀다 갈 수도 있고, 뭐 이 부분은 이제 얘 선택에 달린 거겠지만, 기본적으로 신고가를 넘어갈 만한 모습들은 충분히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지금 결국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흐름 체크를 좀 해봐야 되는데, 전반적인 흐름은 아직까지 좋습니다. 왜냐하면 신고가 근처 거의 다 와서 터치를 했는데 거래량 크기가 그 정도로 막 압도적으로 크지는 않아요. 또 이때 당시에는 굉장히 큰 모습들도 보여줬고, 실질적으로 얘가 이 정도씩도 터뜨릴 수 있는 애라는 게 이미 보이는 시점에 에너지, 그러니까 기름통 사이즈죠. 이 자동차로 치면 아직 기름을 다 쓰진 않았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막 만약에 지금 미친 듯이 이렇게 나왔는데 돌파가 안 나온 상황이다라고 하면 에너지 다 썼기 때문에 못 간다, 이번에 가긴 힘들다, 이렇게 보겠지만 에너지는 충분히 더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판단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지점에서 에너지는 충분하리만큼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더 충분히 갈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다라고 좀 보이기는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그러면 어디까지 어떻게 갈 수 있느냐가 핵심인데, 파동은 항상 두 가지란 말이에요. 단기 파동이 있고 장기 파동이 있어요. 단기부터 넘긴 다음에 해결되면 장기로 가는 거거든요. 지금 최근에 단기 파동상은 이만큼 파동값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지금 요 정도 파동을 만들어 놓은 거죠. 이게 결국에는 파동을 만들어서 이 파동을 만들어서 이렇게 똑같이 넘기는 거예요. 계속 이걸 넘기고 넘기는 싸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파동을 만들어 놨던 걸 지금 이만큼 끌어올리면서 한번 찍고 떨어지고, 여기서 파동 한번 더 만들어가지고 찍고 떨어지고 반복하면서 가는 건데, 여기서 단기 관점상 이 정도 파동을 만들어 놓은 게 있고, 이 파동이 넘어가면 딱 어디까지 가요? 딱 신고가까지 터치한단 말이에요. 이 단기 파동이. 그래서 아직 조금 더는 올라갈 거라고 보고요. 7,000원 정도까지 터치할 만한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1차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올라올 가능성 좀 더 추가적으로 있으니까 좀 더 지켜보셔도 되고, 올라오면 부분 익절은 필수로 하세요. 왜냐면 단기 흐름에서 이번에 한번 마무리 짓고, 왜냐면 급등주를 너무 강하게 쳤기 때문에 에너지를 좀 쓰고 나면 쉬어줘야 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갈 수 있는 가능성들도 있기 때문에 부분 익절 정도는 해주시는 게 좋고, 여기서 바로 가면 제일 베스트고, 안 가더라도 여기만 깨지지 않는다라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힘 잡고 가는 거예요. 똑같아. 돌파 나오고 나면 한번 이렇게 눌림목 잡고 이렇게 터치하고 갈 수 있다고요. 그래서 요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다만 요 가능성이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어차피 지금 큰 흐름상 에너지만 남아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돌파각 치면서 갈 가능성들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가주면 thank you고, 못 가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부분 익절 정도는 해주고요. 나머지 물량은 여기 이탈 안 하는 선에서 홀딩하시고, 자리를 잡고 여기서 새로운 또 재료들이 따라 붙으면서 이미 재무는 충분히 충족이 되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다시 도전하면서 넘어가는 움직임이 나오면 그때는 장기 흐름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통짜의 하나의 파동이 되는 거고, 이게 지금 3배짜리 파동이었기 때문에 7,000원 기준 3배짜면 대략 2만원대 부분까지 2차 목표가를 볼 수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아요. 대신에 만약에 이 지금 우상향 곡선을 타고 가고 있는데 여기서 찍고 떨어지는데 갑자기 이 우상향 곡선을 깨, 단기 흐름이 깨지면 장기 흐름도 깨져서 이번 턴에 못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내가 막 엄청 큰 뭐 한 나라의 대통령 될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 작은 일, 아침에 눈 뜨는 거조차 똑바로 못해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 한다는 거지. 결국에는 여기서 단기 흐름은 절대 깨면 안 돼요. 깨지는 순간 이번 턴에 못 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안 깨트리기만 하면 그 한계 지점이 5,500원 정도 선이고, 찍고 부분 익절 해놓고 나머지 여기만 깨지 않고 어떻게든 흔들다가 보낼 수만 있으면 2만 원까지도 충분히 가능성이 열리니까 요거 좀 체크해놓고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이해 충분히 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거까지 좀 찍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